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열왕기상 팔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육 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며 버리지 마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옵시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 희생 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이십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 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 앞 놋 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 솔로몬이 칠 일과 칠 일 도합 십사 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이 즐거워하였더라. 오늘의 본문은 성전 어, 건축이 완성된 후에 계속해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백성들에게 당부하고 또 그 완공을 축복하는 축제를 벌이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부분, 이 기도와 간구라고 하는 부분은 같은 단어이면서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간구라고 하면, 아, 간구, 간구라고 하면, 예, 간구로 이해되는 것은 중보 기도, 또 백성들을 위한 기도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개인과 또 자기가 다스리는 백성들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는데, 맨 처음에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어졌을 때에 제단 앞에, 번제단 앞에 단을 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어, 이제 어, 어떤 경로로 이 성전이 완성되어졌는지를 이야기하고 뒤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하여, 그 성전을 향하여 거죠. 성소를 향하여 서서 이제 어, 기도하던 솔로몬의 기도를 기억하신다면, 그렇게 서서 기도하던 솔로몬이 이제 그 기도의 모습이 이제 제스처가 달라지는 거죠. 서서 기도하던 게 무릎을 꿇고 손을 펴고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솔로몬의 기도가 구체화되어지는데, 이제 기도를 마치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시 어 이제 축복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좋은 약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은 사실은 다 좋은 약속이죠. 왜냐하면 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이니 우리들에게는 최선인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내시는 분도 하나님이셔서 좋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약속을 주시고 그것을 좋은 때에 좋은 방법으로 이루어 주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인 거죠. 그러면서도 또 다시 하나님 앞에서 이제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 계십시오. 그래서 서, 이제 솔로몬의 기도의 코어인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시오. 우리를 떠나지 말고 우리를 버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우리 조상들에게 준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지만 그것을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우리가 마음이 일어나야 하는데 그 마음을 일으켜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진 대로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질 때에 그 가운데 개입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단단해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항상 가까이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지은 성전이 하나님이 계실 만한 곳이고 또 하나님이 계시기에 충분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상징적으로 이 성전에 거하시는데 이 성전이 하나님을 감당할 수 없음을 분명히 알고 있고, 다만 어, 피지컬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는 걸 통하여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자신이 어디를 향하여 기도하는지, 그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음, 기억할 수 있기를 이제 그런 기도를 했었는데, 동일하게 어, 솔로몬의 기도는 하나님 그 자신을 구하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기를 이제 이야기, 자신이 이제 기도했던 기도와 간구의 내용을 이야기한 후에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서 완전하게 하여라고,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일으켜 세워주실 때 그 일으켜 세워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우리가 행동해야 하고, 또 우리가 그렇게 행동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일으켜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솔로몬이 이야기하고 나서 이제 솔로몬과 왕과 함께한 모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희생, 희생 제물을 드립니다. 솔로몬은 특별히 화목제로 드립니다. 이 말은 어, 이 성전 건축이 완공되어지는 것을 축하하고 기념하기 위해 모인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드렸던 그 제물을 나눠 먹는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단순히 화목제의 제물을 드린다라고 하는 부분이 아니고 그 백성들과 함께 어, 제물을 나누어서 이제 잔치를 벌리는 부분인 거죠. 그때 드렸던 소의 양, 어, 이제 또 양의 숫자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날 드려지는 예배의 제소가 나오는데, 번제라고 하는 것은 불로 온전히 태워드리는 것이고, 소제는 어, 곡식으로 드리는 것이고, 감사의 제물에 기름을 드렸다. 이것은 이제 화목제의 또 다른 형태의 어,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많이 드렸을 때에 놋제단이 작았다. 그리고 그 번제물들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들을 다 감당할 수 없었다. 풍성함에 대한 이야기, 또 온전한 헌신의 넉넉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칠 일을 도합해서 십사 일간을 이제 성전 건축을 어, 축하하고 또 즐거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함께 모여 솔로몬과 함께 어, 있고 이제 또 절기를 지키고 이러는 거죠. 이 절기라고 하는 부분이 언제일지 음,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월절을 지키는 절기로 지키는 모습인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하맛 어귀부터 애굽 땅까지니까 사실은 온 유대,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팔레스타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솔로몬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축하하고 축복했던 것. 그리고 그들이 돌아갈 때에 그들이 어, 기뻐하며 마음이 즐거웠다. 우리가 예배하고 돌아가는 그 발걸음이 가볍고 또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렇게 즐거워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솔로몬은 백성을 축복하고 권면한 후에 백성과 함께 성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희생 제물을 드리고 즐거운 축제를 벌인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묵상 나눔입니다. 솔로몬이 서서 시작한 기도가 마지막에는 무릎을 꿇는 자세로 바뀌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간절함으로 인하여 솔로몬은 자신도 모르게 무릎을 꿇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그만큼 정직해지는 일이요, 그만큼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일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교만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욱더 겸손해지고 있습니까? 솔로몬은 자신이 다스리는 백성을 그의 백성 이스라엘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 백성은 정녕 자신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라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그의 기도는 온전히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그 앞에서 자신의 자리가 어디인지, 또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솔로몬의 기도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백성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돌보심으로 인하여 모든 백, 민족이 하나님을 참 하나님으로 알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성전이 완공되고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된 영광스러운 시점에 인간의 번영과 윤택이 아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의 성숙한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혜는 우리를 성숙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깊은 사랑으로 이끌어갑니다. 은총을 입은 자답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기도하고 또 만사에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합시다. 제사로 시작된 성전 봉헌식이 제사로 마무리됩니다. 처음과 마지막이 예배인 것입니다. 하나님 행하신 놀라우신 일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상의 반응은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의 본분입니다. 우리도 모든 날, 모든 일의 시작부터 마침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의 삶이 되기를 기도하고 추구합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과 정직함으로 섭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임을 믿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배우고 깨달은 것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삶을 오늘 하루 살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